정지연님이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코치님이 프로씬에서 봤을 때 저감도를 쓰는 사람이 맞나요? 고감도를 쓰는 사람이 맞나요? 또 그에 따른 장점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그 저감도, 고감도, 뭐 중감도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보통 마우스를 처음 사서 개봉을 하고 첫 사용할 때 기본 설정 DPI가 보통 800이에요. 그래서 이제 800 DPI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기에 800 DPI 기준으로 1에서부터 20까지가 저감도예요. 그리고 20부터 35까지가 중감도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35 이상으로는 다 고감도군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이제 중고감도냐 중저감도냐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대충 그 정도 기준을 잡고 설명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제가 모든 배틀그라운드 지금 현 프로 선수들의 감도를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는 중감도를 제일 많이 써요. 400 DPI 기준으로 45? 45? 저는 중감도라고 생각해요. 저감도라고 치려면은 400 DPI 기준으로는 38까지 내려가야 저감도예요. 38 이하로. 근데 그 위로는 그냥 중저감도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FPS 같은 경우에는 맵이 작아요. 쏠 자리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감도가 훨씬 유리한데, 배틀그라운드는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저감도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뒷각을 갑자기 튀어나오는 뒷각이나 하이드하고 있는 상대를 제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감도보다는 중감도에서 중고감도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점이 팔을 휙휙휙 돌리면서 이제 충분히 이렇게 좀 저감도도 쓰는 이유가 왼쪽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오른쪽에 갑자기 뒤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다 클리어하고 전진을 본다던가, 웬만하면은 그 상황들을 통제를, 주변 상황을 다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적을 상대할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물론 서클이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드는데 인원이 많으면은 언제라도 그런 상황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팀원들의 백업샷, 그리고 내가 눕더라도 트레이드 샷, 내가 누워도 우리 팀원이 눕혀주기 때문에 조금 느려도 뭐 크게 이렇게 일반 게임처럼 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흔히 말하는 빡게임을 하실 게 아니면은 편하게 그냥 즐기실 거면 중감도부터 고감도가 유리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감도 뭐 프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중감도부터 중저감도를 연습을 하시면 좋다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